어디쯤 당도하셨을 것 같은가?
예, 황주는 넘었을 테지만 아직 서경엔 당도하지 못했을 겁니다.
하면 속히 파발을 보내 전하께서 돌아오시도록 해야 할 것이오.
뭐요? 아니, 돌아오시기까지 할 게 뭐가 있습니까?
그야 당연하지요. 선왕의 피와 계령군의 생사를 알 수 없는 중차대한 판국입니다. 지금 서경으로 가시는 게 중요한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쪽은 도대체 언제부터 숭덕공 궁지에 걱정을 하셨는가?
그쪽이야말로 속보이십니다. 전하께서 서경에 못 가실까봐 아주 벌벌 떨고 있는 게 뻔히 보입니다. 그려.
뭐가 어쩌고 어째?
그만들 하세요. 아이가 계령군이 없어졌습니다. 나는 어찌하면 빨리 계령군의 행방을 찾을지 방도를 알려고 여러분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계령군의 안위는 걱정도 되지 않습니까?
숭고합니다, 마마.
말로만 숭고하다 말고 당장 개경의 모든 군사를 모아 저기 도망칠 퇴로를 차단하세요. 전 임님만 제가 어린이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